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 두 명의 남자 개그맨들이 미로를 통과하는 그런 내용을 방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참 재밌게 봤는데 보는 사람들을 재밌게 하려고 설정을 그렇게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이 두 개그맨들이 미로 안에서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 덤앤더머 일을 하는 겁니다. 서로 그냥 뭐 자기가 주장이 맞다고 하면서 이 길로 가야 된다, 저 길로 가야 된다 그러고 막 옥신각신하면서 싸워요. 근데 뭐 가도 또 제자리고 열심히 갔는데 막히고 또 제자리고 그래요. 결국은 두 사람이 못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너무나 많이 가서 제작자가 이제 들어간 거죠. 제작자가 들어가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나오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그러고 나서 데리고 나와서 이제 한 방에 이렇게 같이 들어갔는데 그 방에 가니까 아주 큰 모니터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니터를 딱 켰더니 이 그 두 사람이 미로에 들어가면서부터 막 헤매는 모든 장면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또 자기들끼리 웃어요. 아, 막 보면서 야, 우리가 이랬냐 막 그러고. 근데 그거 보면서 이제 한 게 뭐냐면 이 그 화면에서 보여주는 미로가 이 카메라가 위에 설치돼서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아, 위에 카메라가 설치돼서 밑을 다 보여주니까 이 자기들이 그러는 거예요. 야, 여기까지 갔었는데 아, 여기를 못했네. 막 이런 것까지 다 보는 거죠. 아, 그러면서 이제 그 참 재밌게 본 그 내용이 이제 생각이 나면서 한번 생각을 해본 거죠. 야, 우리 인생이 미로와 같은 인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미로와 같은 인생. 아, 이쪽 길로 가면 있을 것 같다. 길 있고 있을 것 같다라고 하지만 오히려 막혀있는 그런 경험들을 또 많이 해보는 그런 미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봤죠. 우리의 삶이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닥쳐지는 이 미로, 미로의 그 길을 아는 그런 이 위에서 보는 카메라와 같은 눈만 있어도 우리는 행복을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니, 카메라 같은 눈이 없어도 그렇게 이렇게 그 미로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만 알고 있어도 우리의 삶은 참 편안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본 거죠. 근데 성경은 그런 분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모든 인생을 위에서 이렇게 살펴보시면서 모든 인생의 미로를 풀 수 있는 참 해결자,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정의하고 있는 거죠. 욥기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다. 지혜와 권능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계략과 명철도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인생의 참 멘토, 정말 인생의 바른 길을 인도하시는 그분은 하나님이고 인생의 참 행복을 얻는 자는 그분에게서 지혜를 얻는 자라고 하는 거죠.
저는 오늘 말씀 통해서 정말 내 인생의 참 멘토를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멘토를 통해서 그 멘토는 단순한 인간의 경험, 노하우로 내 길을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모든 부분을 아시는 가운데 열어주시는 참 진리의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만났을 때에 참 행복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지혜를 얻기 위한 우리들의 마음에는 가장 먼저 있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게 본문 일 절, 삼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삼 절 말씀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오늘 본문 말씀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내용은 우리 인생의 각 부분을 다 적어 놓았습니다. 모든 캐테고리가 그 안에 있는 거죠. 근데 각 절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어 하나가 있는 거죠. 그게 여호와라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인생의 각 부분, 모든 상황 가운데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내 모든 상황이 미로처럼 여겨졌을 때 그 미로에서 벗어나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사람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계심을 모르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에게 지혜를 구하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저희들이 믿음을 가질 때 이 하나님의 지혜만 있으면 되는데 이 지혜는 오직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을 경영하시는 분이라는 확신 있는 사람, 그 믿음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진다는 거죠. 이 믿음의 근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성품 가운데는 우리들에게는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 하나가 모든 것을 아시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아시는 게 우리의 앞 미래만 아시는 게 아니라 그분은 영원 속에 계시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가 없으세요. 언제나 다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앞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이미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해답을 가지고 계시겠죠. 그럼 우리 저희들 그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겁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 우리의 앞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을 다 알고 계시는데 아, 그냥 그런 해답을 가르쳐 주시지 왜 우리가 그 일을 겪게끔 하십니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예, 저도 그런 그 마음이 좀 있는 거죠. 어, 문제 일어났을 때 다 빨리 주시면 알 수 있는데, 근데 하나님이 가르쳐 주세요. 해답을 그때그때마다 가르쳐 주십니다. 문제는 내가 안 들어요. 하나님은 해답을 주셨는데 내가 안 들어요. 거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들에게 해답을 가르쳐 주시는 그 상황마다 우리가 거부하는 그 마음이 왜 생기는가, 그걸 발견하는 게 중요한 거죠. 또 이 질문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그럼 전능하신 분이시면 내가 거부하는 마음을 그냥 무시하거나 그냥 어떻게 제거하고 나서 나를 그냥 그쪽으로 끌고 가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근데 죄성이 없을 때죠. 한 가지 주신 그 우리 안에 있는 캐릭터 하나가 뭐냐면 선택권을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셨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모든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 권을 주셨기 때문에 그게 죄성과 결합이 되니까 죄를 선택하게 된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그 주신 것을 빼앗아 가실 수가 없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꼭두각시처럼 우리를 하나님 원하신 쪽으로 막 끌고 가지 않으세요. 단지 그분은 우리에게 해답을 주시고 우리가 그 해답을 선택하게 해주시는 것뿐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해답을 거부하는 가장 큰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가 교만이고 하나가 탐욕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삼 절의 말씀과 같이 보면 이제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잖아요. 내 안에 교만과 탐욕이 생기면 절대 여호와께 길을 맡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도 거기에다 내 것을 맡기지 않는 거예요. 오늘 이제 본문 말씀 이제 삼 절에 보면, 이 절 말씀 보시면 참 두려운 말씀 하나가 있는데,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이 감찰한다는 말이 원어의 뜻이 무게를 잰다는 겁니다. 무게를 잰다는 거. 이렇게 옵저버 이런 식이 아니라 무게를 재는 건데, 그 무게를 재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한 마음을 재신다는 거예요. 이 절 말씀 앞구절에 보니까 사람의 행위가 누구 보기에는? 자기 보기에는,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모든 기준이 나에게 있습니다. 교만은 다른 게 아니라 나만 맞는다는 얘기예요. 나만 맞다고, 내 주장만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교만인 거죠. 서두에 이제 프로그램 이야기를 했는데, 이 덤앤더머 개그맨들이 다투는 이유가 뭐냐면 서로 의견을 얘기하는데 절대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자기만 맞대요. 자기만 맞대요. 그러고 옥신각신하다가 이제 가지도 못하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더 나가서 하는 게 뭐냐면 답을 알고 있는 자가 와도 의심한다는 겁니다. 아까 제작자가 와서 데리고 나갈 때 힘들다 그랬잖아요. 제작자가 길을 몰라서 힘든 게 아니라 제작자를 못 믿어서 안 나가는 거예요. 와서 나가자 그랬는데 그런 거예요. 당신은 그 길을 아느냐고, 그게 확실하냐고, 이래서 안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교만이 있으면 하나님에 대한 인정이 의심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대답을 해주셔도 그 길을 선택을 안 하는 거죠.
교만한 사람은 인생의 해답의 길을 찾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길은 패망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잠언서에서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하는 거죠. 교만한 사람은요, 문제가 발생됐을 때 풀릴 것 같지만 더 깊은 수렁의 늪으로 빠지고 말아요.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그 사람과 함께 하는 자도 같이 데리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잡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교만한 사람 너무너무 싫어해요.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말씀 보자고요. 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시나니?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뭘 면하지 못한다? 벌을 면하지 못한 자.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미워하신다니까요. 우리들도 교만한 사람 보면 얄밉지 않습니까? 어, 어, 막 뭐든지 다 알아요. 어, 무슨 말만 하면 크, 내가 다 알아. 그거 내가 다 알아. 정말 밉지 않습니까? 어, 우리 성도님들은 워낙 선하셔가지고 이 목사만 그렇습니다. 이 목사만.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게 맞아요. 또 어, 맞을 때가 있어요. 근데 진짜 얘기할 때마다 다 맞는데도 얄미워요. 어, 다 맞는데도 얄미워요. 이유가 뭔가 하면 내게도 그 교만이 있어서 그래요. 내게도 그 교만이 있어서 그래요. 어, 네가 다 맞아? 뭐 이런 <laughs> 마음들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삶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경영을 맛보지 못합니다. 여러분, 교만한 생각이 들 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두 번째, 나도 망하고 저도 망한다. 네, 그러면 벗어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달아보시는 두 번째 요소, 탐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본문 이 절 말씀 다시 보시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뭐하여도 깨끗하여도, 깨끗하여도. 음, 믿음의 순수성을 달아본다는 거예요. 믿음의 순수성. 우리들이 하나님께 구하는 일들 얼마나 하나님께 순수하냐, 그거를 다신다는 거죠. 대개 우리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기도 제목을 보면 하나님의 순수성의 저울을 통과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음, 간구는 하는데 그 가운데에 순수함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왜요? 이해 타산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기도는 시작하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나에 대한 신뢰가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탐욕은 하나님의 경영과 거리가 멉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인데요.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갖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얻고 있는 소득, 그 안에 하나님의 의로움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라는 거예요.
아니면 불의를 담고서 그거를 소득을 얻고 있지 않는가, 그걸 달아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쓰는 데에도 있습니다. 그 얻은 것을 가지고 쓸 때 사용되는 곳에 하나님의 의로움이 드러나고 있느냐는 거예요. 아니면 불의를 위해서, 부정된 것을 위해서 사용되고 있느냐, 그걸 달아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 마음에는 모두가 죄성이 있습니다. 죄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죄성들이 만나면 더 많은 죄를 낳는데 그 죄의 시작이 탐욕이라는 거죠. 그 탐욕의 몰전이 뭐예요? 저는 이 시대에 있어서 정말 우리를 자꾸만 깊은 수렁으로 빠뜨리게 하는 거는 이 물질이거든요. 어, 이 물질에 대한 탐욕에서만 자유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죄성은 어쨌든 간에 죄성과 죄성이 만나가지고 더 얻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만날 때 오늘 말하는 것은 둘이 손을 잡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보면 사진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그죠? 얼굴은 웃고 있죠? 뒤에는 뭐 갖고 있어요? 칼과 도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이러고 사는 거죠. 빨리 내리세요. 기분 나쁜 것 같아요. 서로 세속의 가치관으로 타협하며 삽니다. 그런데 그 끝이 어떻다고 성경이 말합니까? 벌을 받는다고 돼 있어요. 벌을 받는다. 생각해 봤어요. 이 시대에 정말 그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서로 타협해서 손잡고 하는 사람들이 무슨 벌을 받을까? 정말 근데 무서운 벌이 있더라고요. 말벌이 아니에요. 같이 했던 사람들이 원수가 되는 겁니다. 함께 일하자고 나섰다는 사람들이, 함께 길을 가자고 하는 사람들이 원수가 되는 겁니다. 그게 이 시대의 가장 큰 벌입니다. 예전에 집사님 두 분이 동업을 하셔서 사업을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아, 뭐 이제 사업 준비하시면서도 뭐 기도 부탁도 하시고 그러셨는데, 야, 이 준비하시는데 아주 뭐 두 사람이 형제 이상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 왕래도 자주 하고, 뭐 이 집에 뭐 없다 그러면 내 집 거 갖다 주고, 뭐 진짜 뭐 아끼고 사랑하는 게 뭐 지극했었죠. 아, 그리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서로 마음 모아서 아주 잘 되는데, 이제 이따가 이 년 후에 들리는 소식은 어, 이제 가게가 두 개가 됐다는 거예요. 처음에 하나 열었는데. 아, 그래가지고 야, 그래, 처음 보니까 저렇게 서로 마음이 맞아가지고 하면은 잘 될 수밖에 없겠다 그러고 있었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찢어진 거예요. 가게가 두 개가 된 게 잘 돼서 나눠진 것이 아니라 마음이 안 맞아가지고 찢어진 거예요. 너는 너대로 하고 나는 나대로 한다. 근데 이 사업하는 내용 아이템이 똑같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둘이 원수가 된 거예요. 음, 서로 잘 되는 거를 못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 이렇게 길 가다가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럼 먼저 본 사람이 도망가는 거예요.
먼저 발견한 사람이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보다 더 불행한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 시작이 바로 서로 가지고 있는 깨끗한 마음, 그 마음을 잃어버려서 그래요. 우리 안에 깨끗하지 못한 마음이 생기는 건 서로의 이익에 대한 이해관계가 틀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비단 물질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안 그래요. 부부 사이도 그렇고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그렇고 회사 안에 직장 동료와의 사이에도 그래요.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그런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지난 시간에 남에게 용서를 비는 마음이 큰 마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또 하나의 큰 마음을 가르쳐드려요. 내 안에 있는 상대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내 안에 있는 상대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는 일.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저 사람보다 더 갖고자 하는 마음, 저 사람보다 더 얻고자 하는 마음, 더 되고자 하는 마음, 더 높아지려는 마음. 내 안에 상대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으면 그렇게 마음이 편해요. 그렇게 마음이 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진짜 해보셔서 그 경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마음은 이 마음이에요. 이 마음이 행복을 여는 지혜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죠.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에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세 가지 요소가 나와요. 첫 번째 인자, 두 번째 진리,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함. 인자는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하고 그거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죄의 용서함이에요. 죄의 용서함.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게 주신 은혜가 뭡니까? 내 안에 죄를 대속하셨다는 거예요. 내 안에 죄를 속했다, 깨끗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은 내 안에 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자함을 받는 자가 뭐라 그래요? 죄에서 속하게 된다 그러죠. 그 지혜 먼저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 지혜가 뭡니까? 진리 갖고 살라는 거예요. 진리 갖고 살라. 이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라는 거예요. 그분과 닮으며 살라는 거예요. 뭐예요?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라는 거죠. 구별되어 살려고 해요. 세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말합니다. 바른 예배 드리라는 거죠. 바른 예배. 언제라도 강조하잖아요. 오늘 이 예배를 지금 여러분들 드리고 계십니다. 바른 예배를 지금 드리고 계시면 행복을 여는 지혜 얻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와 정말 이제 화해하고 싶은 분, 이 세 가지 하는 사람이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 사람이 받는 축복이 있잖아요. 칠 절 말씀 보니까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함께 읽습니다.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뭐하게 한다? 화목하게 한다. 누구와 이렇게 마음이 좀 불편하세요? 누구와 좀 화목하고 화해하기를 원하세요? 이 세 가지부터 하세요. 주의 십자가 앞에 가셔서 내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받으시고 주의 말씀대로 내가 거하겠다는 결단과 함께 구별되어 사는 삶을 사시라고요. 그리고 바른 예배 드리세요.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 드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으로 화목하게 하는 화목둥이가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축복합니다. 이 은혜 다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욥기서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영이 있다는 거죠. 우리 안에 영이 있는데 성령과 내 영이 결합이 되면 깨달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깨달음? 이 세 가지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깨달음을 주시는 거죠. 구약에서 기록되고 있는 전능자의 숨결, 하나님의 호흡이 이제 성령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참 지혜를 깨닫는 사람은 성령에 감동되어서 나의 영의 귀를 성령에게 기울이고 나의 영적 눈을 성령과 함께 바라볼 수 있도록 시선을 집중하는 일입니다. 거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내 마음의 눈과 귀를 어느 곳에 두느냐가 중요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을 여는 이 지혜 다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에 감동된 사람으로 삶의 해답을 얻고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한 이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사람, 그 사람의 행복을 여는 원수된 관계도 화목하게 하는 지혜자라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이런 축복 다 받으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